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에 나오다 보니까 어, 날씨가 많이 싸늘해졌습니다. 이제는 조금 어, 바람이 찼다고 생각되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환절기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어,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육 회차 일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K리그 원 한 경기, 강원에프씨, 에프씨서울 경기, 케이비엘 한 경기, 울산모비스, 고양소노, KOVO 여자 경기, 대전 정관, 지에스칼텍스, 분데스리가 한 경기, 볼프스부르크 브레멘, 세리 한 경기, 에이에스로마 인테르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제 제가 매치, 야구 매치 멤버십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뭐, 일 대 영의 승부, 어, 홈런까지 해서 적중을 시켜드렸네요. 어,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강원에프씨 대 에프씨서울 경기. 지금 배당이 이 점 이공, 삼 점 일공, 이 점 육공에서 강원에프씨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강원에프씨가 십육 승 칠 무 십 패 승점 오십오 점 삼 이 기록하고 있고요. 에프씨서울이 십사 승 팔 무 십일 패 승점 오십 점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에프씨서울은 아챔 엘리트를 노리고 있습니다. 강원에프씨도 마찬가지. 강원에프씨도 아챔 엘리트에서 내려오지 않으려고 할 거고, 에프씨서울은 아챔 엘리트에 나갈 수 있는 순위 쪽으로 들어가려고 노력을 할 것 같은데, 팀 상대 전적에서는 에프씨서울이 이 무 삼 패를 앞서고 있습니다. 어, 일단 삼 패가 모두 다 강원에프씨가 에프씨서울 원정 경기입니다. 원정 경기에서 강원에프씨가 상당히 약점을 보이고 있는데, 또 홈에서는 무승부 한번 기록하고 있는 모습. 에프씨서울이 홈과 원정 경기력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홈에서는 어느 팀을 경기해도 뭐 상당히 강점을 보이는데, 원정에서는 승리보다는 무승부 또 패배가 더 많은 게 에프씨서울입니다. 최근 다섯 번의 대결, 강원에프씨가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고요. 에프씨서울도 마찬가지 일 승 이 무 이 패, 두 팀 다 최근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다만 강원에프씨는 마지막 경기였죠. 인천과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뒀고, 어, 에프씨서울은 광주 경기에서 원정에서 삼 대 일 패배를 하면서 희비가 엇갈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뭐 강원에프씨도 그렇고 에프씨서울도 그렇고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은 상당히 좀 있습니다. 강원에프씨에서는 이상훈 선수, 양민혁 선수, 그리고 에프씨서울에서는 일류첸코, 린가드 선수, 최근에도 린가드 선수가 골도 기록하고 있고 또 게임 리딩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원정 경기지만 에프씨서울이 지지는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최소한 무승부 정도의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고요. 어, 두 팀 만났을 때 에프씨서울도 어느 정도 골을 기록할 수 있고, 어, 강원에프씨가 홈에서는 뭐 득점을 항상 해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오버가 날 확률도 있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강원에프씨, 에프씨서울 경기는 최소한 에프씨서울이 무승부 이상, 햄패, 언더오버는 오버, 배당 노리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사백팔십팔 번 울산 모비스 대 고양 소노 경기, 케이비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케이비엘 생각보다 점수가 조금 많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첫 번째 경기다 그런지 음, 조금은 실력보다는 점수가 좀 나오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번 대결 울산 모비스 고양 소노 아직까지 어, 국내 배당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이 일 점 삼칠, 삼 점 이공에서 울산 모비스 정배당을 받고 있고요. 어, 상대 전적에서도 울산 모비스가 좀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고양 소노에서는 이제 이정현 선수가 주축이고 전승현 선수가 이적했기 때문에, 어, 득점할 수 있는 선수가 한 명이 빠졌다는 게 좀 상당히 좀 커 보이고, 울산 모비스는 뭐 기존의 그런 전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어제도 봤듯이, 어, 굉장히 타이트한 그런 초반이 될 것 같고, 어, 다만 이제 울산이 워낙 그 공격 자체에 짜임새가 있는 팀이다 보니까 고양 소노에게는 좀 더 유리한 고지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모비스 홈경기 어, 고양 소노 상대로 충분히 승리를 할 수 있다고 보고, 홈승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 최근의 흐름이라면은 어제 경기를 봤을 때 두 팀도 그렇게 많은 득점은 날 것 같지 않습니다. 언더 예상해보겠습니다. 울산 모비스 고양 소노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백구십삼 번 대전정관 지에스칼텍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보 여자 경기, 자, 어제는 또 현대건설이 흥국생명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모마 선수가 전혀 힘을 좀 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대전정관 지에스칼텍스, 대전정관이 일 점 오사, 이 점 공공에서 정배당을 얻고 있는데, 어, 대전정관은 코보컵 여자 경기에 현대건설에게 삼 대 일로 패배했지만 그래도 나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두 팀이 코보컵 여자 경기에서 삼 대 이로 대전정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상당히 어, 타이트한 경기를 했었고, 또 풀세트까지 접전 끝에 대전정관이 승리를 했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맞대결을 펼치는데, 자, 지에스칼텍스 코보컵 여자 경기에서 뭐 현대건설도 잡아냈고, 네, 두 팀이 코보컵에서 만났을 때 대전정관이 삼 대 이로 신승을 거뒀습니다. 그 당시 대전정관은 뭐 모마 선수, 부키리치 선수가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고, 또 표선규 선수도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승리를 거뒀는데, 그래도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 있었습니다. 지에스칼텍스 같은 경우는 역시 뭐 실바 선수 활약이 굉장히 좋았고요. 또 나머지 새롭게 손발을 맞춘 선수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강소휘 선수의 공백이 있다는 점은 어느 정도 두드러진 점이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이번 경기가 어, 컵 때와는 조금 다르지 않나 싶습니다. 지에스칼텍스 같은 경우 실바 선수가 확실하게 매듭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코보컵에서 삼 대 일로 졌지만 이번, 어, 이번 경기 지에스칼텍스가 어, 코보컵과 다르게 한 번 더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역배를 한번 노려보고요. 이 점 영영 지에스칼텍스의 승리 홈패 예상을 해보고, 언더오버는 두 팀 다 뭐 셧아웃으로 끝날 그런 승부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오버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대전정관 지에스칼텍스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오백구십일 번 볼프스부르크 대 브레멘 어, 분데스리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일 점 구오, 삼 점 삼오, 이 점 팔오 해서 볼프스부르크 정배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두 팀 상대 전적이 있습니다. 이 승 이 무 일 패로 볼프스부르크가 앞서고 있고, 최근에 전적 이 승 일 무 이 패 똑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부분이 최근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순위도 비슷한 경기, 또 승점도 일 점 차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홈 쪽에 좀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칠 것 같고, 볼프스부르크가 지지 않는 경기를 하는, 어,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 경기도 볼프스가 한 골 정도는 앞설 수 있는 경기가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볼프스가 이 대 일 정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득점할 수 있는 선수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득점력이 나온다 보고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 대 브레멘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육백삼 번 에이스로마 대 인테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경기가 지금 삼 점 칠공, 삼 점 오공, 일 점 육오에서 에이스로마가 홈이지만 역배를 받고 있고요. 에이스로마가 이 승 삼 무 일 패 승점 십 점 구일을 기록하고 있고요. 인테르는 사 승 이 무 일 패 승점 십사 점 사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에이스로마가 초반에 좀 힘을, 어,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고, 홈, 홈 경기에서 그나마 좀 승점을 쌓고 있는데, 자, 이번 경기도 홈 경기, 하지만 상대가 인테르라는 점은 조금 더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사 패로 에이스로마가 인테르에게 많이 밀리고 있고요. 또 최근 다섯 번의 대결 에이스로마가 이 승 이 무 일 패, 인테르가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상대 전적에서 많이 밀리고 있는 에이스로마입니다. 다음 경기 에이스로마가 유로파 경기, 키우와 경기가 있고, 그리고 인테르는 챔스 영보이스 경기가 있습니다. 부담이 되는 거는 지금 에이스로마가 좀 더 부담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어, 이번 경기 인테르가 원정이지만 다음 경기까지 생각을 해본다면은 좀 더 여유 있는 경기를 펼칠 것 같고요. 에이스로마는 좀 더 빡빡한 그런 일정을 소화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저는 인테르가 그래도 한 골이라도 앞서는 경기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에이스로마 인테르 경기는 홈패, 그리고 언더오버는 두 골 이내 승부, 언더 배당 누르신 분들은 팬무까지 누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어, 일요일날 많은 경기보다는 즐기시는 그런 경기들 찾으셔서 또 결과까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